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으로 혼인잔치 비유 첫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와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천국 비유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입니다. 오늘은 혼인잔치 비유 첫 번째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습니다. 여기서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어떤 임금은 하나님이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혼인잔치를 여신 것입니다. 혼인잔치에서는 혼인식도 중요하지만 참석하는 하객들이 있어야 합니다. 임금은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합니다. 이것은 잔치를 열었으니 와서 자리를 축하해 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혼인잔치에 초대할 자들을 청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들을 찾는 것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나라에 초대함을 받습니다. 그러나 임금은 초대를 했지만 오기를 싫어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혼인잔치에 참여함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임금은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청한 사람들에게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라고 간곡히 요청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심으로 혼인잔치에 참여할 자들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천국은 이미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국에 들어올 자가 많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한 영혼이라도 더 천국에 오시기를 바라시는 마음으로 영혼들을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사람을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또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고 자신들의 뜻대로 삶으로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기다려주시고 오래 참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우상 숭배하며 하나님의 진노를 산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자기 백성들에게 회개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죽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죄에 빠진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혼인잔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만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과 등을 준비하여 혼인잔치에 들어갔습니다. 이 땅에 사는 우리는 주 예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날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혼인잔치에 초대함을 받아 천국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